자, 그럼 Tasklet 방식으로 스텝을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로그 generator 만들었던 챕터 공삼 여기 패키지에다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클래스의 이름은 파일을 지우는 거니까 file clean up tasklet 이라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번에는 어, 아까 전에 막 람다식으로 만들고 그렇게 안 하고 이 Tasklet이라고 하는 인터페이스를 구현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다가 implement 쓰시고 Tasklet이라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Tasklet 인터페이스에서 이제 구현해야 될 이런 method들 나오겠죠. 아까 전에 execute라는 method 기억나실 거예요. 제가 이 Tasklet 방식으로 파일을 지우는 이 스텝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거 두 개 정도 필드를 선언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private final 하시고요. 자, string 자료형에 뭐라고 할 거냐면 root path라고 해서 그 어떤 경로에 있는 파일을 지울 것인가 이런 거 할 거고요. 두 번째로 private final int 자료형의 retention days라고 해서 보관 일자라고 하는 걸 선언할 건데 지금 제가 여기를 final로 해놨었는데 여기에 지금 뭔가 대입되는 게 없으니까 이렇게 빨간 줄이 뜹니다. 요거는 제가 이따가 생성할 때 넣어줄 거거든요. 그래서 뭐 방법은 여러 가지 있지만 일단 여기다가 그거 좀 해볼게요. required argument constructor 하게 되면 나중에 생성자 주입 방식으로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따 로그를 찍을 거라서 에스엘에프 포제이도 꼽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execute method 한번 작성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우리가 어떤 일자를 기준으로 이 파일을 삭제할지 뭐 이런 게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변수 하나를 만들 건데 local date라고 하는 거 아실 거예요. 여기서 now 하게 되면 지금 일자죠. 지금 일자에서 마이너스 days를 할 겁니다. 마이너스 days를 하면 어떤 특정 일자를 빼주는데 retention days라고 해서 보관 일자를 뺄 거예요. 만약에 오늘이 뭐 제가 좀 쉽게 일월 삼십 일이라고 하면 일월 삼십 일에서 십 일 전 거를 다 주겠다. 그러면 일월 이십 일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날짜가 나오겠죠. 그래서 요거를 local date로 만들 거고요. 이름은 그냥 cut off date 이런 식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cutoff date에는 오늘 날짜에서 보관 일자를 뺀 어떤 날짜가 여기에 쏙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폴더 객체를 하나 만들게요. 그래서 파일 한 다음에 폴더라는 이름으로 해서 new 파일을 할 건데 어, root path라고 해서 아까 보관 경로를 제가 이따 받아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보관 경로를 가지고 폴더 객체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파일 배열형을 하나 만들어서 files라는 이름으로 만들 건데 여기에서는 폴더에 점 list files라고 해볼게요. 이거 무슨 얘기냐면 그 폴더 안에 있는 파일들을 이 배열, 파일 배열 안에 담겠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files 안에 담기게 되겠죠. 자, 일단은 만약에 if 저 files를 봤는데 이 files에 아무것도 없으면 뭐가 떨어지냐면 null이 떨어지거든요. 만약에 null이다. 그럼 솔직히 할 게 없잖아요. 삭제할 게 없죠. 그러면 return 할 겁니다. 이제 나 할 거 없어. 할 일 다 끝났어 라는 뜻으로 repeat status를 finished 해가지고 얘를 return을 하게 되면 더 이상 반복하지 않고 그냥 이 스텝이 끝나게 되겠죠. 자, 근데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이 files에 뭔가 있으면 제가 iterator를 돌릴 건데 이 파일이라고 files라고 하는 배열을 돌리면서 파일 하나하나씩을 가지고 뭔가 날짜를 추출해보고 맞춰보고 삭제하는 그런 로직을 짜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우리가 아까 전에 여러분이랑 저랑 로그 파일을 하나 만들었었는, 하나가 아니라 다섯 개 만들었었는데 이 파일에 보면 날짜가 들어가 있죠. 이 날짜를 일단 뭔가 추출을 할 거예요. 그러려면 이름을 가져와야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파일에서 getName이라는 method를 쓰겠습니다. 자, 파일에서 getName을 쓰게 되면 string 자료형으로 이름을 하나 이렇게 뱉어내겠죠. 그 이름을 name에 넣을 거고요. 자, 일단은 이 파일이 로그 파일 형식인지 간단하게 한번 체크를 해볼 겁니다. 그래서 if 만약에 name이 ends with 하면 그걸로 끝나냐라는 건데 점 로그로 끝나냐라고 해서 이 파일 로그 파일 맞아? 이렇게 할 거고, 그리고 이름의 글자가 열 자 이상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나 조건 추가하기 위해서 이 name의 length가 열 자 이상인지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사실 뭐 이 이름에서 열 자 이상인 건 하지 않아도 되는데 아무튼 로그 파일만 제가 뭔가 추출을 하겠다, 대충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원하는 부분은 어떤 거냐면 예를 들면 우리 파일 이름이 access underbar 이공이육 공일 빼기 삼일 점 로그라는 전 지금 이 파일이 있거든요. 이 파일에서 어떤 부분만 추출하고 싶냐면 이공이육 공일 다시 삼일 요런 이름만 추출을 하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러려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단 name을 가지고 substring을 할 겁니다. substring 할 건데 자, 이 name에 last index of라는 method를 써가지고 일단 underbar부터 좀 자를 거예요. 그래서 underbar에서 플러스 일 한 만큼부터 시작해서 name에서 last index of 찾을 건데 우리가 점 로그까지니까 점까지 이렇게 좀 자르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자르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 underbar underbar로부터 플러스 일 위치부터 자르다 보니까 딱 요렇게 잘라질 겁니다. 만약에 이게 궁금하신 분들은 로그로 한번 찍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 날짜를 딱 이렇게 잘랐어요. 이렇게 잘라가지고 얘는 문자열이기 때문에 변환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일단 이거를 변수명 date string이라고 하는 변수에 넣어 보고요. 자, 만약에 이 date string을 날짜 타입으로 뭔가 바꾸려면 뭐 parse 같은 걸 해야겠죠. 그래서 local date에 보시면 parse라는 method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date str을 가지고 나 parsing을 해줘 라고 하면은 얘가 귀신같이 parsing을 해주는데요. 이 local date 타입으로 바꿔줍니다. 그래서 파일에 날짜니까 file date라고 해볼게요.
그래서 만약에 파일의 날짜를 봤어요. 근데 그게 is before, 만약에 전이라면, 뭐보다 전이라면 우리가 아까 전에 보관 일자에서만 이렇게 뺀 거 있죠? 걔가 cutoff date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cutoff date보다 이전이라고 하면 이 파일은 지워도 되는 파일이죠. 그래서 이 파일은 delete를 할 겁니다. 그리고 지워진 것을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로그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다가 삭제된 로그 파일 땡땡 해서 이 자리에는 그 파일의 아까 이름이 name이었죠. 이 name을 이렇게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하고 나서 만약에 이런 for문이고 뭐고 모든 처리가 나게 되면 이제 더 이상 반복을 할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return에서 repeat status를 finished로 바꿔주겠다. 이렇게 처리를 해 주시면 이 스텝이 전부 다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우리가 오늘 날짜로부터 보관 일자만큼의 일수를 빼요. 그러면 만약에 오늘 일월 삼십 일이라고 했을 때 보관 일자가 열흘이에요. 그러면 일월 이십 일 같은 date가 cutoff date에 담기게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제시했던 보관 경로에 해당하는 걸 가지고 폴더, 파일 객체를 하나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그 폴더에 있는 list files를 통해서 파일을 쫙 봤는데 만약에 이 files라는 배열의 값이 null인 거예요. 그러면 파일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더 이상 뭐 반복하고 자시고 할 게 없으니까 repeat status 점 finished를 바로 return하게 해줍니다. 근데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 이 for문으로 오게 될 건데요. 이 files에서 파일들을 각각 하나하나씩 iterator 돌려서 이 file 점 getName으로 일단 파일의 이름을 가져옵니다. 근데 이 파일의 이름을 봤더니 점 로그로 끝나고요. 열자 이상이에요. 그러면 어 우리가 찾는 로그 파일 맞는 듯 해가지고 이러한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substring을 하는 거는 어떤 작업이냐면 만약에 이런 파일이 있을 때 정확하게 이공이육 빼기 공일 빼기 삼일 이러한 데이터를 문자열로 지금 잘라내는 거예요. 자, 근데 이 문자열을 가지고 날짜를 비교할 수는 없으니까요. 요 parse라는 method를 통해서 이 date str이라고 하는 이 변수의 값을 file date라고 하는 이름의 local date 형식으로 바꾸게 됩니다. 그래서 이 file date의 날짜가 이전이라면, 뭐보다 cutoff date보다 이전이라면 파일을 delete 지우고 로그로 삭제된 로그 파일은 뭐뭐입니다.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자, 이 작업을 끝내고 나서는 더 이상 할 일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에 repeat status의 값을 finished로 바꾸고 이 스텝은 종료가 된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